해외에서 체포나 구금을 당했다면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현지 사법당국의 절차를 따르되 우리 공관에 구금 사실을 알리세요. 조사 과정에서 외국어로 작성된 조사 내용이나 문서에 함부로 동의하거나 서명하지 마세요. 재외공관에 통역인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는 영사콜센터가 제공하는 삼자 통역 서비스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영사콜센터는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거나 현지 국제전화 코드 팔 이 이 삼 이 일 공 공 사 공 사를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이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대응 요령을 미리 숙지해 주세요.